그분, 부처님, 공양 올려 마땅한 분, 바르게 깨달으신 분께 귀의합니다. 제5장 장자품 다섯 가지 증오와 두려움경. 그때 급고독 장자가 세존께 다가갔다. 가서는 세존께 절을 올린 뒤 한곁에 섰다. 한곁에 앉은 급고독 장자에게 세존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장자여, 성스러운 제자가 다섯 가지 두려움과 증오를 가라앉히고 네 가지 예류과를 얻은 자의 구성 요소를 구족하고 성스러운 방법을 통찰지로 잘 보고 잘 꿰뚫을 때 그는 원하기만 하면 스스로가 스스로에 대해서 설명하기를 나는 지옥을 다 하였고 축생의 모태를 다 하였고 아귀계를 다 하였고 처참한 곳, 불행한 곳, 파멸처를 다 하였다. 나는 흐름에 든 자이니 악취에 떨어지지 않는 법을 가졌고 해탈이 확실하며 완전한 깨달음으로 나아간다고 하게 된다. 어떤 것이 다섯 가지 두려움과 증오를 가라앉히는 것인가? 장자여, 생명을 죽이는 것을 조건으로 하여 금생의 두려움과 증오를 쌓게 되고 내생의 두려움과 증오도 쌓게 되며 정신적인 괴로움과 슬픔을 쌓게 된다. 생명을 죽이는 것을 멀리 여의면 이와 같이 두려움과 증오는 가라앉는다. 장자여, 주지 않는 것을 가지는 것을 조건으로 하여 삿된 음행을 하는 것을 조건으로 하여 거짓말을 하는 것을 조건으로 하여 방일의 근본이 되는 술과 중독성 물질을 섭취하는 것을 조건으로 하여 생의 두려움과 증오를 쌓게 되고 내생의 두려움과 증오도 쌓게 되며 정신적인 괴로움과 슬픔을 쌓게 된다. 방일의 근본이 되는 술과 중독성 물질을 섭취하는 것을 멀리 여의면 이와 같이 두려움과 증오는 가라앉는다. 이 다섯 가지 두려움과 증오를 가라앉히는 것이다.
그러면 무엇이 네 가지 예류과를 얻은 자의 구성 요소를 구족하는 것인가? 장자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이런 이유로 그분 세존께서는 아라한이시며 완전히 깨달은 분이시며 명지와 실천을 구족한 분이시며 피안으로 잘 가신 분이시며 세간을 잘 알고 계신 분이시며 가장 높은 분이시며 사람을 잘 길들이는 분이시며 하늘과 인간의 스승이시며 깨달은 분이시며 세존이시다라고 부처님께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그는 법은 세존에 의해서 잘 설해졌고 스스로 보아 알 수 있고 시간이 걸리지 않고 와서 보라는 것이고 향상으로 인도하고 지자들이 각자 알아야 하는 것이다라고 법에 흘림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그는 세존의 제자들의 승가는 잘 도를 닦고 세존의 제자들의 승가는 바르게 도를 닦고 세존의 제자들의 승가는 참되게 도를 닦고 세존의 제자들의 승가는 합당하게 도를 닦으니 곧 내 쌍의 인간들이 8단계에 있는 사람들이시다. 이러한 세존의 제자들의 승가는 공양받아 마땅하고 선사받아 마땅하고 보시받아 마땅하고 합장받아 마땅하며 세상에 위없는 복받이시다라고 승가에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그는 성자들이 좋아하며 훼손되지 않았고 뚫어지지 않았고 오점이 없고 얼룩이 없고 벗어나게 하고 지자들이 찬탄하고 성취한 것에 들러붙지 않고 삼매에 도움이 되는 계를 구족한다. 이것이 네 가지 예류도의 구성 요소를 구족하는 것이다. 그러면 어떤 것이 성스러운 방법을 통찰지로 잘 보고 잘 꿰뚫는 것인가? 장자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연기를 지혜롭게 잘 마음에 잡돌이한다. 이것이 있을 때 저것이 있다. 이것이 일어날 때 저것이 일어난다.
이것이 없을 때 저것이 없다. 이것이 소멸할 때 저것이 소멸한다. 무명을 조건으로 의도적 행위들이, 의도적 행위들을 조건으로 아르마리가, 아르마리를 조건으로 정신물질이, 정신물질을 조건으로 여섯 감각 장소가, 여섯 감각 장소를 조건으로 감각 접촉이, 감각 접촉을 조건으로 느낌이, 느낌을 조건으로 갈애가, 갈애를 조건으로 취착이, 취착을 조건으로 존재가, 존재를 조건으로 태어남이, 태어남을 조건으로 늙음, 죽음과 근심, 탄식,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절망이 발생한다. 이와 같이 전체 괴로움의 무더기가 발생한다. 무명이 남김없이 빛발려 소멸하기 때문에 의도적 행위들이 소멸하고, 의도적 행위들이 소멸하기 때문에 아르마리가 소멸하고, 아르마리가 소멸하기 때문에 정신 물질이 소멸하고, 정신 물질이 소멸하기 때문에 여섯 감각 장소가 소멸하고, 여섯 감각 장소가 소멸하기 때문에 감각 접촉이 소멸하고, 감각 접촉이 소멸하기 때문에 느낌이 소멸하고, 느낌이 소멸하기 때문에 갈애가 소멸하고, 갈애가 소멸하기 때문에 취착이 소멸하고, 취착이 소멸하기 때문에 존재가 소멸하고, 존재가 소멸하기 때문에 태어남이 소멸하고, 태어남이 소멸하기 때문에 늙음, 죽음과 근심, 탄식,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절망이 소멸한다. 이와 같이 전체 괴로움의 무더기가 소멸한다라고 이것이 성스러운 방법을 통찰지로 잘 보고 잘 꿰뚫는 것이다. 장자여, 성스러운 제자가 이러한 다섯 가지 두려움과 증오를 가라앉히고 이러한 네 가지 예류과를 얻은 자의 구성 요소를 구족하고 이러한 성스러운 방법을 통찰지로 잘 보고 잘 꿰뚫을 때 그는 원하기만 하면 스스로가 스스로에 대해서 설명하기를 나는 지옥을 다 하였고 축생의 모태를 다 하였고 아귀계를 다 하였고 처참한 곳, 불행한 곳, 파멸처를 다 하였다.
나는 흐름에 든 자이니 악취에 떨어지지 않는 법을 가졌고 해탈이 확실하며 완전한 깨달음으로 나아간다라고 하게 된다.